이번 영상에서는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 포스코홀딩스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신규 매수 고려 중이신 분들께서는 꼭 집중해서 봐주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께서도 리스크 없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집중하셔서 최대한 도움받아갔으면 합니다. 또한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이 포스코홀딩스가 배당금만 무려 2조 원입니다. 여러분들 2조 원을 수령했다는 소식이 들려와서 관련돼서 어떤 내용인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서 이 포스코홀딩스의 또 다른 장점이죠. 배당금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배당금 조회하는 법, 그리고 내가 대략 얼마 정도를 받을 수 있을지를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 많은 신규 주주님들과 기존 주주님들을 보게 되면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냥 만약 이 포스코홀딩스가 주변에서 연말에 실적이 좋을 거대, 뭐 성장 기대주래 2차전지 리튬 대장이 될 거래 해서 묻어놓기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꿀팁들을 우리 홀더분들과 주주님들이 다 아셔서 치열하게 다 챙겨가셨으면 하시는 마음으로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해서 배당금 조회와 배당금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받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에 배너 번호로 편안하게 문자로 그냥 배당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드려서 배당금 받는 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10월 11일자 기준으로 시가는 50만 1,000원, 고가는 50만 9천원, 저가는 49만 8천원, 종가는 50만 7천원에서 진행 중에 있고요. 현재 전일 대비 등락률 같은 경우는 2.84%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그냥 무난한 편이고, 자, 수급적인 면을 보게 되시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이 영업일 동안 계속해서 순매도 이어가고 있고, 기관이 조금 사는 모습 보여줬고요. 그리고 외인 외국계 프로그램은 그냥 단타를 계속해서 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근데 지금 중요한 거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일단은 여러분들께 50만원짜리는 어차피 깨질 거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50만원이 깨지는 모습 보여줬고, 50만원이 깨지면서 반등이 올 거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 또 50만원대로 반등이 왔습니다. 자, 지금까지 흐름 저는 다 맞췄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영역이에요, 여러분들. 뭐가 중요하냐면, 자, 지금부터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렸죠. 50만원 아래에서는 무조건 매수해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50만원 아래에서는 무조건 모아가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 매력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50만원 정도면은, 그러니까 50만원 아래 정도면 이 포스코홀딩스 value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자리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자, 10월, 11월 연말에 정말 중요한 이슈들 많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이 포스코홀딩스 주가만 잘 방어가 된다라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때처럼만 계속해서 순매수 잘 이어가면서 주가 50만원짜리만 계속해서 지켜만 준다라면은 충분히 10월, 11월 그리고 연말에 연타적으로 계속해서 좋은 호재들이 뜨면서 분명히 기관 외인 외국계 프로그램 순매수 계속 들어올 겁니다. 그렇다 보면은 우리가 계속 돌파하지 못한 60만원짜리 있잖아. 여기 돌파하는 건 순식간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우리는 하나로 결집이 되어서 계속해서 순매수 잘 이어가면서 주가 방어를 해야 된다. 이렇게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렇게만 하다 보면 순식간에 100만원 가는 거는 어렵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는 매일마다 이 공매도 차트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적의 세력들, 즉 공매도가 어떤 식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활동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 우리도 거기에 맞대응을 할 수가 있는데, 차트를 보게 되시면 9월 20일자 기준으로 10월 10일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공매도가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포스코홀딩스 14년의 기다림 빛을 봤다라는 내용인데, 자, 내용을 좀 정리해드리자면 포스코홀딩스가 호주 로일 광산에 1조 3천억 원의 돈을 투자를 했었는데, 여기서 포스코홀딩스의 보유 지분이 12.5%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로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제 10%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10% 정도고, 처음에는 15% 정도를 보유를 했다가 2.5%는 매각을 했는데 나머지 2.5%는 포스코홀딩스의 지분 100%를 가지고 있는 포스코 WA가 지분 2.5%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 합치게 되면은 12.5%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또 로일 지분 취득 원가는 1조 5천억 원 정도가 됩니다. 이걸 전부 회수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로일이 6,800억 규모의 분기 배당을 결의를 했는데 포스코홀딩스의 보유 지분이 12.5% 즉 850억 원 정도로 수령을 한다라는 겁니다. 총 투자한 기간이 13년 9개월 만에 투자비 전액을 회수를 했고, 누적 배당 수익 같은 경우는 1조 1,300억 원인데, 이게 왜 호재이냐면 이제부터 앞으로 수령하는 금액은 전부 수익이 된다는 겁니다. 지금처럼 배당 수익만 받더라도 엄청난 수익을 올리고 있는 이 기업이 바로 포스코홀딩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2020년이죠. 2020년 그리고 2023년 현재까지 로일 광산에서 배당으로 벌어들인 수익만 7,800억 원입니다. 여러분들. 자, 7,800억 원이 넘고 총 합치면 2조 원이 넘는다는 거예요. 2조 원. 앞으로 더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배당 수익이 더 커질 거고, 그때부터 순수익으로 어마어마한 금액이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파이프라인이 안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도 지금 상황의 변동성은 최고의 매수 기회다라면서 투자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CNBC에 따르면 버핏은 투자자들이 증시 변동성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며 오히려 훌륭한 기업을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시고 있고, 최근 미국 연준의 이제 추가 금리 인상 불안감과 그리고 뭐 셧다운 우려 속에 미국의 장기 국채 금리가 급등하면서 주식시장 역시 높은 변동성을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한 팔레스타인 무장 정파 하마스 이스라엘 기습 공격으로 국제 유가 반등과 함께 향후 인플레이션이 심화될 것이라는 경고음이 커지면서 투심이 저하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여기서 워렌 버핏이 말을 하고 있는 훌륭한 기업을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 기업이 어디냐고요? 그 기업이 바로 포스코홀딩스라는 거예요. 또한 포스코 수석 연구원인 박재범 연구원은 DLE라는 기술, 즉 리튬만 뽑아내는 기술을 올해 안에 적용을 시킨다라고 말을 했고요. 이렇게 된다라면 골드만삭스도 DLE라는 기술을 굉장히 높게 평가한다라고 말을 한 상황이기에 올해 또는 내년 초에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 리튬 추출이 가속화가 될 수밖에 없고요. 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중 하나인 리튬 사업에도 분명하게 좋은 호재거리로 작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포스코홀딩스의 가치는 필바 리튬 솔루션을 통한 리튬 정광에 대한 가치와 그리고 맥더미 점토 추출 기술 그리고 DLE 기술까지 정말 리튬 관련된 삼박자가 어떻게 됐다고요? 다 갖춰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리튬 관련된 숫자가 이제 찍히는 게 시작이 될 거고, 금리 인하로 인해서 시장에 변곡점이 온다라 하면 그 시너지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많은 사업들이 이미 수면 위로 올라왔고요. 우크라이나, 미국, 유럽, 사우디 등 정말 많은 국가들과 기업들이 러브콜을 보내고 있고 이미 몇천조 규모의 사업들이 순탄하게 진행이 돼가고 있는 게 확인이 됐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저 이 포스코홀딩스의 성장성과 가치만 믿으면서 투자해 나가시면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지금이 엄청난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50만원짜리 분명히 깨질 거라고. 그럼 우리가 어디서 매수해야 된다고 했어요? 50만원 아래에서 계속해서 매수하면 어떻게 된다? 좋은 수익 자리가 가져갈 수 있는 자리가 올 것이다. 좋은 타점이 될 것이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 말이 다 맞아 떨어지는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이렇게 확인하기보다 다이렉트로 바로 저희 타점과 이런 공유되는 이런 모든 시황들을 바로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그게 어디냐면 바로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방을 여러분들께서 왜 들어오셔야 되냐면 여러분들께서 직장생활 하시고요, 뭐 개인 업무들 보고 하시다 보면 거시경제 흐름이나 지표 발표나 공시들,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종목 흐름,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여러분들이 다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우리 그 정쌤께서 알려주시는 대로 항상 여러분들께 오전 오후 가릴 것 없이 브리핑도 해주시고 계시고 단타 종목들과 탑픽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리며 하루하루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도 매일 체크해주시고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을 주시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전문가가 알려주시는 대로 참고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관련 내용들 좀 살펴보자면, 자, 저희가 추석 전에 여기 보게 되시면 9월 25일이죠. 여러분들께 이미지스 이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3,380원 이하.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같이 이렇게 공유해드렸는데, 자, 공유해드리고 추석 지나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바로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미지스 22%, 그쵸? 감사라고 하시네요. 네, <laughs> 네, 쿨하시네요. 감사 이렇게 딱 하나 보내셨네요. 자, 이미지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에요. 저희는 여러분들, 자, ST 같은 경우도 이렇게 유신 말할 거 없이 여러분들 추천드린 모든 종목도 이렇게 수익이 잘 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께 정쌤께서 이렇게 거시경제 흐름이나 뭐 뉴스 등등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그냥 정쌤께서 사세요 하면 사면 되고요. 매수하세요 매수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매도하세요 하면 매도하면 된다고요. 여러분들 계좌가 어떻게 된다고요? 자연스럽게 우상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항상 저희가 말씀드리잖아요. 저희는 실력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계속해서 우리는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걸 인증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부담 가지 마시고요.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이 많은 것들 누리시면서 좋은 수익을 좀 가져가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시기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위 상단 배너번호 있죠. 배너번호 010-7480-3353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드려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게 되시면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어쩜 이렇게 제가 말하는 대로 이렇게 차트 흘러갈 수가 있을까요? 그쵸? 저 약간 그 뭐 방석 깔아야 되나? <laughs> 50만원 깨진다고 한 거는 제가 진짜 오래전 이때부터 계속 말씀드렸었고요. 여기 저점 아니라고 정말 목이 터져라 계속 이렇게 반등한데도 불구하고 여기 저점 아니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고, 결국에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쌍봉 찍고 50만원짜리 돌파 다 한다까지 다 맞췄어요. 그리고 나서 50만원짜리 아래에서 말아 올린다라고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다 맞췄어요. 제 영상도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틀린 거 하나 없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정말 중요한 구간이에요. 왜 중요하냐면 이제는 50만원 구간을 지지를 해주는 게 중요해요. 50만원짜리 지지를 해줘야 돼. 계속 50만원짜리 위에서 안착해서 계속 이 50만원 위에서 이렇게 놀아야 돼. 여기 만약에 여기 50만원짜리라고 하면은 이 위에서 계속 안착을 해주면서 횡보를 해줘야 그래 다시 한번 55에서 60만원짜리까지 retest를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60만원짜리 돌파한 후에 60만원짜리 위에서 횡보해주면은 그때서야 상방 스탠스를 잡아갈 수가 있는 거야. 하지만 50만원짜리 위에 안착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50만원 아래에서 꼬꾸라지고 종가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렸죠. 45만원짜리까지도 충분히 열려있다. 요 자리까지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무조건 몰빵하지 말고요. 분할 매수로 지금도 들어가면은 그냥 매력적인 자리입니다. 50만원 아래에서 이렇게 천천히 분할 매수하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희 말 틀린 거 하나 없었잖아요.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이런 관점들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고려해 보셔서 좋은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잘 잡아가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최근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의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감사의 의미로 2차전지의 신 그리고 배터리 아저씨로 불리고 있는 박순혁 작가님의 책을 무료로 선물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사실 이 책을 보면서 이 2차전지 관련돼서 많은 공부가 되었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 책을 통해서 2차전지 관련된 투자가 꼭 성공적으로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책 소진시까지 선물 드릴까 하는데 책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위 상담번호로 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